네, 트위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 대표적인 액셀러레이터 더인벤션랩의 김진영 대표님을 모시고 IT 인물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더인벤션랩에 대해서 먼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더인벤션랩은 현재 국내 그 스타트업 액셀러레이터 기관입니다. 액셀러레이터는 원래 중기부 법령상으로는 창업기획자라는 이름으로 등록 제도로 2017년부터 시행되고 있는데요. 창업투자회사를 저희가 통상 벤처캐피탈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투자 이 기관으로는 대표적인 투자기관이 창업투자회사, 그다음 창업기획자가 있는데, 액셀러레이터는 창업기획자에 속하는 등록제로 인가받는 그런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로 극초기 단계의 스타트업에 시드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투자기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런 초기 투자 기관으로서 약 한 70여 개의 스타트업에 현재 투자를 해왔습니다.
최근에 스타트업 붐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창업의 일선에 뛰어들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런 만큼 경쟁도 굉장히 치열할 것이고 성공하기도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창업자들이 창업을 하게 되면 겪는 어려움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너무 많죠. 그 변수, 어려움의 변수는 너무 다양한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게 또 단계별로, 그러니까 초기 투자를 받은 극초기 단계의 스타트업, 창업 3년차 정도 미만의 스타트업의 가장 큰 고민은 사실은 이제 고객 확보인 것이죠. 우리가 얘기하는 네트워크 효과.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은 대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대기업과 경쟁하기 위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런칭하고 상용화해서 가입자를 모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플랫폼을 만드는 건데, 그 양면 시장을 만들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기존의 경쟁 사업자와 경쟁을 하든지, 그러면 이제 그렇게 효율적으로 경쟁하는 이제 하나의 메커니즘을 만드는데 주력을 하는 과정에서 key metrics, 그러니까 핵심 지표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게 매출과는 좀 무관해요. 그러니까 매출이 지표일 수도 있는데 매출은 후행 지표고, 대부분의 이제 그 선행 지표는 고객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다운로드 수가 몇 명이냐, 거기에서 실제로 가입자로 전환한 conversion rate라고 하죠. 가입자 전환율은 몇 프로냐, 거기서 정말로 우리 서비스를 매일 매일 들어와서 정말 매니악처럼 쓰는 진성 고객은 또 몇 명이냐, 이런 고객과 관련된 지표들을 하나의 이 히스토리로 시계열로 계속 순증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증거, evidence를 확보하는 게 가장 어려운 과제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 어려운 난제를 뚫고 시리즈 A 라운드로 해서 가능성, 성장성을 인정받아서 투자를 받더라도 A 라운드에 또 진입한 스타트업의 또 어려움은 그때부터 또 매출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이제 가입자를 어느 정도 모집했으니 내가 20억, 30억을 투자했는데 이거 가지고 수익 모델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게 투자자의 기본적인 입장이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 창업팀들은 또 수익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 한국 시장이 너무 이제 좀 빡빡하죠. 경쟁도 심하고 또 대기업이 또 돈이 된다 싶으면 들어가기도 하다 보니까 수익 모델을 만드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두 가지의 문제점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입자를 네트워크 효과를 얼마나 빨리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냐, 이걸 가지고 수익 모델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냐, 이 두 가지의 문제에 항상 시달리는 사람들이 이제 스타트업이자 창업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께서 그러면 스타트업을 보실 때 주로 어떠한 요소라든지 어떠한 기준에서 발굴을 하시나요?
액셀러레이터 단계에서의 핵심 이제 관점은 결국 사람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창업자, 그 다음에 창업자와 이제 같이 일하는 초기 co-founder 멤버들. 예, 이 멤버들의 역량이 좀 그들이 만들려고 하는 사업 아이템이랑 이 결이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업 아이템은 되게 그럴듯해 보이고 상당히 매력적인데 이것을 만드는 팀을 보니까 이 친구들은 이걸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라고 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 그러면 절대 투자를 안 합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근데 사업 아이템은 좀 그저 그래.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되게 ambiguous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되게 애매한 거야. 하지만 이 창업자와 팀들을 보니까 칼라가 뚜렷하고, 아, 얘네가 이거를 지금 요걸로 시작해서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망하진 않을 것 같아, 최소한. 이런 확신이 드는 팀들이 있어요. 오히려 후자 쪽에 저희는 베팅을 거는. 그래서 저희가 70여 개를 투자를 해보니까 한 37%, 약 40%가 기관 후속 투자를 저희가 받았을 정도로 확률이 조금 높은데, 이렇게 받은 팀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처음부터 사업 아이템이나 모델이 아주 명쾌하게 매끈하게 나온 팀은 하나도 없었어요. 예, 되게 ambiguous하고 뭔가 아이템은 정해져 있는데 이게 과연 돈이 될까? 이게 과연 가입자의 어떤 마음을 훔칠 수 있을까? 뭐 이런 이제 의구심이 들 정도의 아이템이었는데 결국 그걸 사람이 마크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후속 투자까지 이어지고 연결되고 pivoting을 여러 번 하면서 원래 생각했던 사업 아이템은 아니지만 굉장히 성공적인 시장에 잘 안착한 그런 사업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결국 사람 보고 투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가치 평가가 안 되거든요.
그렇다면 대표님께서 현재 가장 기억에 남는 스타트업이 있다고 한다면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많죠. 이번에 이제 사실 저희가 구주 매각을 통해서 약 한 15배 정도 회수를 했죠. 불과 0.5억 정도 투자를 했는데 15배 정도 회수를 했으니까 거의 한 7.5억, 8억 정도를 회수를 했는데, 이 팀이 이제 보이스루라고 하는 팀이에요. 보이스루. 보이스루는 뭐냐면 저 유튜버들이나 인플루언서들이 이제 영상을 찍으면 서브타이틀을 다 달거든요. 한글로 해더라도 한글로 다 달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영어나 또는 해외 그 어가 이제 외국어가 서브타이틀로 달게 되면 그 비용이 꽤 만만치 않게 나갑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이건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서브타이틀 달아주는, 일종의 SaaS형 솔루션을 만들었어요. 자메이크라고. 그래서 지금 동남아시아와 일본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지금 CJ ENM의 다이아TV도 인플루언서들이 다 자메이크라고 하는 이 보이스로가 만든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자막, 솔루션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고 퍼블리싱 하기 전에 그 URL이 생성이 되잖아요. 나만 볼 수 있는 그 URL을 자메이크에 들어가서 URL만 딱 입력하고 결제하면 이게 분당 결제거든요. 그래서 이게 2분 30초짜리다. 그럼 자동으로 결제가 돼요. 근데 가격이 기존의 번역 집단 에이전시에 맡기는 것의 5분의 1 정도의 가격밖에 안 됩니다. 그럼 24시간 안에 다 자동으로 서브타이틀이 달아서 나와요. 그리고 그걸 보고 그냥 퍼블리싱 하면 돼. 인플루언서나 유튜버들한테는 너무 필요한 솔루션인데 5분의 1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 인공지능 기반으로 SaaS 형태로 제공하니까 이게 이제 빵 터져서 좀 매출액이 굉장히 꽤 나오고 있는 업체인데, 이번에 B라운드 투자를 받으면서 저희 같은 초기에 투자했던 기관들은 좋은 또 회수의 기회를 또 갖게 됐죠. 그 외에 또 지구인 컴퍼니라고 그린푸드 쪽이 요즘 뜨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체육, 옥수수와 쌀로만 만든 햄버거 패티에서 시작해서 얼마 전에 치즈까지 만들었어요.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의 대체육 시장 거의 1위를 달리고 있는데, 여기도 요번에 이제 시리즈 B 라운드를 또 400억 value에 또 투자를 또 받았고, 그 외에 또 너무나 많죠. 저희가 한 20개 정도 이제 A 라운드, B 라운드 간 팀들이 있는데, 지금 기억나는 거는 딱 그렇게 두 개 팀이 또 생각이 나네요.
대표님께서는 현재 국내뿐만이 아니라 베트남이나 미얀마 이런 해외에 진출한 국내 스타트업에도 투자를 하고 계신데요. 라이징X라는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조사 많이 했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하고 있죠.
네, 그럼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저희가 액셀러레이터 기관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차별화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차별화 포인트로 잡은 거는 동남아시아였어요. 3년 전에. 근데 왜냐하면 한국은 이제 인구수는 딱 정해져 있고 시장도 정해져 있는데 너무나 경쟁이 치열한 거예요. 스타트업은 계속 나오고 있지, 액셀러레이터도 거의 300개 달하고 있죠. 물론 이제 투자조합을 결성해서 투자를 활발히 하고 있는 액셀러레이터는 국내에 한 20여 개 정도에 불과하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런 액셀러레이터와 경쟁을 하려면 우리가 좀 시장의 관점을 조금 달리 봐야겠다. 왜 우리가 한국에서만 exit하려고 할까? 오히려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는 한국 스타트업을 찾는 게 더 우리한테 빠르지 않을까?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가 찍은 시장이 베트남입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은 아시겠지만 북부, 그러니까 아시아, 동남아시아 아세안 지역을 보면 남부랑 북부랑 딱 갈려져 있고, 남부는 싱가포르를 중심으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있고, 싱가포르는 사실은 진출 국가로서 가는 게 아니라 거기 금융의 headquarter로서 이제 거기에 펀드들이 많이 가고 있는 거고, 실제로 시장이 제일 큰 건 인도네시아인데 인도네시아는 너무 포화됐어요. 스타트업도 많고, 말레이시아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북부 쪽의 아세안 국가인데, 북부 쪽은 딱 보면 인구수가 가장 많고 emerging한 나라가 어디겠습니까? 베트남이에요. 1억 정도의 인구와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고 근면성실해요, 사람들이. 그리고 한국 기업에 대한 친화도가 그 어느 나라보다 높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태국이 있습니다. 태국도 한 7천. 그 옆에 미얀마도 있습니다. 태국, 미얀마도 6,800. 그러니까 베트남을 중심으로 태국, 미얀마가 이렇게 딱 같이 neighbor country인데 이 세 개만 합쳐도 거의 2억 6천만 명에 달하는 시장이에요. 인도네시아랑 거의 똑같은 시장이죠. 그래서 베트남을 거점으로 태국과 미얀마까지 진출하는 전략을 수립하게 된 거고, 제가 베트남에 가서 한 달 살기를 하면서 그 시장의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가 감지를 했죠. 그리고 나서 한국 기업인데 베트남에 진출해서 베트남 현지 인력과 자회사를 만들어서 operation 하고 있는 버티컬의 새로운 스타트업들을 찾아내기 시작했고, 그래서 저희가 14개를 현재까지 투자를 했고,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성장성을 인정받은 기업이 오케이세라고 하는 베트남 중고 오토바이 거래 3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예, 베트남 1위 사업자가 있고, 고투조이, 베트남의 야놀자, 2030 커플 연인들을 대상으로 한 호텔 대실 예약 서비스, 야놀자랑 똑같죠. 예, 근데 벌써 이제 거의 80만 명의 가입자를 또 돌파하고 시리즈 A2 라운드를 종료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미 코퍼레이션이라고 하는 베트남의 지마켓, 네. 그래서 이런 이커머스 업체. 그 외에 이제 뭐 베트남의 화웨, 뭐 베트남의 땡땡땡. 그래서 저는 베트남의 땡땡땡을 찾는 데 주력을 했어요. 한국에서는 이미 검증된 모델인데 베트남은 아직 나타나지 않고 그 시장의 기회를 본 한국 창업자가 들어가서 베트남 사람들과 같이 한 팀을 만든 그런 스타트업에만 저 14개를 찾아서 투자를 했는데 지금 이제 한 6개 팀이 2년도 안 돼서 시리즈 A 투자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대기업에서도 이러한 accelerating 프로그램이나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 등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대기업에서도 이렇게 스타트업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그 이유가 결국 business transformation에 대한 과거와 다른 오너와 최고 경영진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어 있기 때문인 거죠. 왜냐하면 이게 디지털이 이제 모든 세상을 장악하다 보니까 이 과거의 IT와 현재와 미래의 디지털이 개념이 좀 틀리거든요. 저희가 이제 또 컨설팅을 했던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 액셀러레이터 기관으로 만들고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사실 대기업들과 뭐 일부 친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 구조도 좀 있었는데, 이 경영진들과 인터뷰를 하다 보면 과거의 IT는 약간 코스트 센터 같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infrastructure로서 우리가 깔아놓고 그 위에 업무의 어떤 기존의 business value chain의 어떤 비효율성을 제거하는 쪽, 기업 내부에. 이게 어떤 고객의 새로운 어떤 데이터를 확보해서 뭔가 monetization으로 연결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사실은 관심은 전혀 없고, 결국 ERP나 SCM 또는 업무 프로세스의 효율화, 자동화 이런 것들을 일종의 IT 기술을 활용해서 어떻게 기업 내부에서 효율화할 수 있을 것인가가 이제 IT의 핵심이었죠. 그러니까 IT는 운영 조직이 있어야 되고 코스트 센터의 개념이었는데 갑자기 디지털이 나오면서 이 디지털은 고객들한테 굉장히 익숙한 하나의 이제 미디움, 이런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큘러스 퀘스트 2도 마찬가지고 다 디지털적인 컨텐츠를 소비하는, consuming하는 미디움이잖아요. 이 미디움에 사실은 dependent 되어 있는 고객들의 라이프 스타일은 빨리 변하는데 기업 내부는 전혀 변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것을 내부에 있는 임직원들은 몰라요. 왜? 자기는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근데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오너와 경영진인 거죠. 이 오너와 경영진들이 보기에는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우리 조직원들은 안 바뀌고 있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했을 때 쇼크를 좀 줘야 되죠. 내부에 쇼크를 주는 방법은 외부에 그렇게 변화에 민감한 agile 조직과 혁신 조직을 내부에 있는 현업이랑 같이 만나게 해주고 뭔가 culture transformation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오픈 이노베이션인 거예요. 그래서 오픈 이노베이션에 대한 방법론들을 저희는 만들어서 스타트업을 발굴해서 내부에 있는 현업 부서와 같이 meetup을 하게 하고 POC 같은 파일럿 테스트도 만들게 해주고 실제로 성과도 낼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주면서 투자도 공동으로 같이 하자. 그래서 펀드를 제안하고 오픈 이노베이션 펀드 같은 것들을 좀 작지만 의미 있는 수준으로 우리가 선발한 팀한테는 투자도 하고, 그래야지만 얘네들도 인센티브로 생각하고 POC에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그런 환경을 구축하면서 저희가 대기업과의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타트업 투자로 연결하는 그런 일종의 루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저희의 어떻게 보면 새로운 어떤 경쟁 차별화 포인트가 될 수 있었던 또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네. Accelerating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업 투자 중에서도 초기 단계에 해당한다고 들었는데요. 그러면 엑셀러레이터가 exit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되나요?
Exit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액셀러레이터가 많은 역할을 한다기보다는 그런 엑싯이 가능한 유망한 스타트업에 아무도 투자하지 않을 때 과감하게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액셀러레이터의 가장 큰 역할이에요. 액셀러레이터는 사실 엑싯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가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IPO 할 때까지 통상 8년에서 10년이 걸립니다. 근데 액셀러레이터가 운영하는 대부분의 조합들은 5년에서 8년 만기예요. 그러니까 엑싯을 마지막까지 볼 때까지, 그러니까 IPO나 M&A가 될 때, M&A는 좀 다를 수 있죠. M&A는 뭐 2년차, 3년차에도 예를 들면 적정한 가격으로 M&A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주주들의 어떤 동의를 구해서. 근데 IPO를 목표로 하는 경우에는 액셀러레이터는 사실 엑싯의 어떤 전략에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을 차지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볼륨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시리즈 라운드로 갈수록 A 라운드에 30억, B 라운드 100억, C 라운드 가면 거의 500억, 1000억까지도 투자받는 사실은 게임이기 때문에, 그 투자를 리드하는 이제 투자 기관들이 어떻게 보면 엑싯을 주도하게 되는 거고요. 액셀러레이터의 역할은 뭐냐면 그런 엑싯을 누구도 장담할 수도 없는 아주 애매한 상황에서 초기 단계에 아무도 투자에 관심이 없다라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은. 하지만 액셀러레이터들은 그런 유망한 기업들을 잘 scouting하고 발굴해서 과감하게 초기 투자하는 그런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역할 자체가 이제 다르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그동안 굉장히 많은 스타트업들을 발굴해 오시고 보셨을 것 같은데요. 창업을 꿈꾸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사실은 뭐 역설적이게도 창업을 하지 말라고 저는 조언을 하죠. 가급적. 왜냐? 창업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창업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이제 젊은 친구일수록.
하지만 대기업에 다니셨던 분들은 또 만나보면, 대기업 다니다가 창업하신 또 스타트업 CEO들 많지 않습니까? 만나보면 느낌이 또 다릅니다. 왜냐면 이분들은 조직 경험과 사회 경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물리치고 내가 창업을 했을 때의 어떤 그 심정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목숨을 바치는 거거든요. 난 마지막에 한 수를 두는 거다. 근데 이제 젊은 친구일수록 몇 번의 기회가 더 있으니까 창업을 좀 쉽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 아이디어가 괜찮으니까 이거 우리가 빨리 뚝딱뚝 만들어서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이제 자본금에 대한 개념도 없고, 자본금을 얼마 정도의 수준으로 우리가 납입 자본금을 설정해서 내가 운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혀 조직에 대한 어떤 매니지먼트에 대한 경험 없이 아이디어만 믿고 창업해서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실패합니다. 네, 왜 조직은 매니지먼트이기 때문에 operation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operation에 대한 부분들을 담당할 사람, 기술을 담당할 사람, 아니, 기획을 담당할 사람, 최소한 3명 정도는 co-founder 멤버가 정확하게 만들어져서 조직이 뭔가 매니지먼트 되는 정도의 수준으로 뭔가 세팅이 안 되면 제가 보기에는 거의 대부분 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제가 조언을 하는 거는 아이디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행이 중요하다. 실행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그걸 자문해 보고 그게 yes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그럼 6개월 동안 최소한 아무것도 벌지 않고 우리가 견딜 수 있는 자금을 이 사람들이 모아서 자기 자본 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는가? 그 정도는 두 가지 정도의 질문에는 통과가 돼야지만 그때 비로소 창업을 해라. 그렇게 이제 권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들 중에서도요, 스타트업 투자 업계에서 일해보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간단한 조언이나 아니면 이런 경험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 예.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이제 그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를 뽑고 있는데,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다음에 이제 실제 운영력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뽑고 있는데, 또 액셀러레이터 기관이 또 바라는 또 이런 심사역의 기준과 기존의 제도권에 있는 VC 펀드의 심사역의 기준이 좀 달라요. 저희는 아까 얘기한 대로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스타트업을 scouting하고 대기업과 같이 연결해 주는 게 중요한 업무의 파트예요. 뭐 비슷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제도권에 있는 우리 VC 펀드의 심사역도 scouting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업무죠. 하지만 그 scouting하는 방법이 다른 거죠. 저희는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좋은 sector driven한 어떤 특정한 섹터에 굉장히 밀도 있게 스타트업을 scouting한 다음에 선별해서 초기 투자하고 사후 관리하고 POC까지 이제 매니지먼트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그냥 뭐 투심위 보고서를 잘 쓰고 뭐 금융학적인 지식을 갖고 있고 이런 게 중요하기보다는, 그것도 물론 이제 중요하긴 한데 오히려 액셀러레이터 기관에서는 스타트업을 scouting해서 이것을 다른 기업과 연결하고 거기서 뭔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획력, 아이디어, 운영 역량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펀드를 통해서 투자했을 때 또 투자의 어떤 심의 역량, 이 두 가지 역량이 골고루 좀 갖춰야지만 좀 액셀러레이터 기관에서는 역량이 조금 더 퍼포먼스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액셀러레이터 기관과 내가 이런 벤처 캐피탈, 전통적인 벤처 캐피탈 펀드의 심사역이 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기관의 특성을 고려해서 좀 고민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더인벤션랩의 중장기 목표나 비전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딱 두 가지의 비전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잘하고 있는 베트남 거점의 동남아시아 시장에 진출하는 한국 스타트업을 accelerating 하겠다. 그게 이제 저희의 차별화 포인트 중에 하나이자 그 베트남 시장을 조금 더 중심으로 인도네시아라던가 다른 인접 이 아시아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시아 이런 동남아시아 전용 펀드도 좀 결성을 해서 초기 스타트업에 투자할 기획을 좀 하고 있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제도권 VC와 좀 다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부 주도의 어떤 모태 펀드 중심의 벤처 캐피탈 펀드의 어떤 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축이 정부 사이드에서 어떻게 보면 특별 조합원의 어떤 자격으로서 LP로 참여하고 있는 시장이 어떻게 보면 한국 시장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이제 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펀드가 스타트업한테 큰 역할도 하겠지만, 제가 좀 하고 싶은, 좀 만들고 싶은 이런 펀드는 뭐냐면 순수하게 창업자로만 구성된 펀드예요. 그래서 저희가 투자한 창업자들이 나중에 3년 후에서 5년 후 exit하면 exit한 자금의 일부를 다시 후배들한테 환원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저희도 거기 같이 출자하고 창업자들도 같이 출자해서 정말 창업자 펀드를 만들어서 민간 이 초기 스타트업 생태계에 좋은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는 게 저희의 비전 중에 하나입니다. 이 두 가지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메시지를 전하시거나 아니면 평소에 말씀을 많이 나누고 싶었던 그런 분들께 영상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별걸 다 하시는군요. 네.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까지 또.
트위톡을 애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정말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은 이제 인물 인터뷰들이 우리 트위톡에 올라와 있겠지만 아마 액셀러레이터 기관에 근무하는 인터뷰는 아마 처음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액셀러레이터 기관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초기 투자의 어떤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관심 가져주시고요. 혹시 저희 더인벤션랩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트위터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직접 제가 보고 또 댓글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인벤션랩의 김진영 대표님을 모시고 IT인물 인터뷰를 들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